안녕하세요. 고모부TV의 고모부입니다. 이 동영상을 부모님과 함께 시청하고 있는 초중학생이 있다면 부모님께서 많은 칭찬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정말 좋은 유튜브 채널을 찾은 그 안목과 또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한자를 배워보겠다는 그 열정에 대해서 말입니다. 엄지척. 저도 초등학생 자녀에게 천자문 쓰기를 시켜봤는데 물론 공짜는 아니었습니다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천자문 TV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남을 가르칠 실력은 되지 않습니다만 저 또한 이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많이 배우고자 합니다. 천자문, 하늘천 땅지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맨 뒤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앞쪽 한자들만 평생 공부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네 글자씩의 심오한 뜻을 전달해드리지 못하고 직역으로만 만족하겠습니다. 한자를 읽고 쓰는 것, 그리고 해당 한자로 다른 낱말들을 연상해 보는 것이 고모부TV의 천자문 동영상 강의의 목표입니다. 그럼 잠시 쉬어갑니다. 네, 5초간 쉬셨나요? 이제 실제로 한자를 써보면서 익혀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를 위, 말씀어, 도울조, 사람자, 놈자, 어조사언, 어찌언, 어조사제, 어조사호, 어조사야가 있습니다. 이제 뜻을 보면은 이제 이 문법적인 어조사를 뜻하는 말들이라서 이 뜻을 자체를 뭐 굳이 깊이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뜻을 보자면 도와주는 것을 이르는 말은 어조사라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조사라는 거는 이제 문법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한자 자체만 이제 익히면 될 것 같고요. 위에 한자를 가지고 연상되는 다른 단어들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 이를 위자는 별로 생각이 나진 않고, 요 말씀 어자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말을 뜻하는 이제 국어, 그리고 또 영어도 있죠.
이것도 붉은 달인 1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도울 조자를 보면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연출 말고 조연출. 예, 연출은 이제 생각이 나지 않는구나. 그리고 이제 상가집에서 남을 도와주는 부조라는 것들 있죠. 부조도 이 조자를 쓰게 되고요. 이게 놈자자나 이제 사람 자자는 이제 많이 쓰는데, 뭐 기술자 아니면 예, 요 사람 자자는 이제 신문이나 이제 방송국에 기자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기록할 기에 사람자, 기자가 있고요. 이제 어조사는 뭐 생각해 볼 필요가 없으니까 오늘 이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반응이 매우 궁금합니다. 댓글을 통해 위에 한자어를 사용하는 다른 단어들을 올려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댓글 많이 부탁합니다.